손이 꽁꽁꽁.
발이 콩콩콩. <laughs>
이렇게 추울 때는 펭귄, 우리 얼음이 참 우리 겨울과 잘 어울립니다.
예.
펭귄 아슬아슬 얼음 게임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명칭 펭귄을 구해줘.
펭귄을.
얼음이 펭귄을 구해줘요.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게임이죠, 이게?
위에 얼음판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얼음을 깰 수 있는 망치가 있고요.
망치.
돌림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펭귄이 있죠. 펭귄을 여기 위에다가 딱 얹어두고요. 우그웨이님 시범을 보여주십시오.
이거를 돌려서 나오는 거에 맞는 얼음을 이렇게 깨는 겁니다.
네네. 여기 보시면 하얀색이 나오면 하얀색을 깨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색깔이 있는 파란색이 있는 것과 관련된 색깔을 1이 나오면 이 색깔을 깨야 됩니다. 여기 두 개 다가 나오면 아무거나 깨도 된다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 먼저 깨지는 사람이 지는 거죠.
깨지는 사람이 지는 게 아니고 펭귄이 떨어지면 지는 거죠.
그렇죠. 다 깨져. 펭귄이 떨어지면. 펭귄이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는 사람을 이걸 한 대 때리면 안 되나? 그냥 하겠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뭐. 그러면 어때요?
아야. 여러분 절대 이걸로 탁탁 때리면 안 돼요.
네, 장난치면 안 돼요.
장난치면 안 돼요, 여러분.
네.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돌리고 흰색을 깨겠습니다.
네. 하얀색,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그웨이가 한번 돌리겠습니다. 저는, 예, 파란색을,
네.
예.
짠.
오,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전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예. 자, 그 다음, 이렇게 되면 이제 저는 안 깨는 겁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뭐 이거 돌리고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맞네. 두 번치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돌리면 두 번치기, 이런 벌칙들 알아서 정하시면 돼요.
예, 뭐 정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
네.
그렇죠.
흰색. 됐습니다.
흰색.
흰색입니다. 예.
그럼 저는 좀 위협적으로. 이러면은, 예, 예, 트라이.
지는 겁니다. 예. 이 게임이 처음에는 스릴이 조금 적어요. 그런데 하면 할수록 스릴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 아무거나 다 쳐도 되네요.
이거 돌리는 게 이게, 저는 이제 X 안 쳐도 됩니다. 네.
그렇죠. 흰색입니다. 저는. 됐습니다.
저는 또 안 해도 됩니다. 흰색. 흰색은 칠 수 있는 곳이,
없으면 줘야죠. 난 어딘지 봤는데.
잠시만요. 요거.
<laughs> 빨리 돌려보세요, 빨리.
이야, 대박이다. <laughs>
이번에 요거 걸리면은
맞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걸리면 되거든요.
흰색. <laughs> 예! 자, 이번 게임은 두더지 왕 게임입니다. 이거 한 얼마 정도 하죠, 이거는?
한 25,000원 정도?
이거?
예.
길거리에 동전 놓고 했었던 두더지 게임 아시죠? 그걸 약간 축소시켜서 이제 미니화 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하는 방법은 뭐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예.
불이 들어오거든요. 불 들어오는 거 때리면 돼요.
예, 여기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불만 들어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그웨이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키면 예! 라고 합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건당 5점이네. 오, 쉽죠, 여러분? 처음에는 쉽고요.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자,
네. 조금 더 어려워졌죠, 여러분? 뭐야, 이거 왜 이리 잘해? 오.
650점. 이거 굉장히 높은 점수입니다. 상당히 이번에는 MC 기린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진지하게 할 겁니다. 공서체입니다, 지금.
처음에 쉬워요. MC 기린은 잡는 것부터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지금. 야물딱지게 딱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줘야 되는데. <laughs> 못 떼는데, 막. 오! 역전, 역전. 오! 685점.
이 정도입니다, 지금.
아, 점수 되게 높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좀 단순해서 위험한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하기에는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엄마, 아빠들은 핸디캡 왼손으로 한다든지, 좀 여기 좀 작은 것 같은 뭐 있죠?
네.
아이들한테는 조금 더 큰 걸 준다든지, 예, 뭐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게임기 많이 보셨죠? 이게 뭐냐면 손가락 펀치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탕 쳐가지고 나오는 점수에 따라서 미션이 있고 그리고 페널티가 있습니다.
페널티가 있고,
네, 그런 게임이고요. 구성은 여기 보시면 본 게임기가 있고 미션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널티 카드가 있고, 이건 뭐죠?
이거는 벌칙이나 미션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작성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네, 뒤에 공란이에요. 그래서 직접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미션을 딱 펼쳐서 그 미션, 예를 들어 여기는 600과 가까운 수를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영어판입니다. 알류님이 영어판을 사셨어요. 한글판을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점수가 많이 나올수록 좋은 게 아니라 600과 가까운 수가 나온 사람이 이긴다는 거죠.
이게 어른들이 치면 점수가 되게 높게 나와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미션을 잘 활용해서 이제 게임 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미션 카드는 제가 좀 더 쏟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미션입니다, 여러분. 짠!
뭐라 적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해석이 필요합니다. 네, 400점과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하십시오.
<laughs>
아니, 좀 말을 하질 말든가.
380점, 380점, 예, 380점.
이렇게 잘할 거면서.
아, 우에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MC 기린이 졌으니까 페널티를 MC 기린이 이제 뽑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여기서 페널티를 해서 뽑으면 되죠. 보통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댄스 디스코.
댄스 디스코. 그러면 춤을 추면 돼요.
그럼 이제 춤을 추는 거예요.
예.
네.
<laughs> 춤을 추세요, 빨리.
춤 춰야 됩니까? 네.
아, 노래를 하나 틀어드릴까요, 제가?
굳이 이것까지 해야 됩니까? 이건 우리가 좀 설명만 좀 드리고 끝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해야죠.
이거 지금.
아니요, 빨리 춤을 추세요. <laughs>
여기까지 하면 안 됩니까?
완곡 하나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네, 여기까지만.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즐기시면 되실 거고요. 이번에는 우구에 먼저 미션 카드를 뽑겠습니다.
고르.
300점하고 가까운, 예, 300점하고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작은 점수 나오는 게 더 어렵습니다.
예, 예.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475점이면 175점을 지금 오버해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는 우구이가 266점. <laughs> 예. 자, 이번에도 우구이가 이겼습니다. 그러면 MC 기린이 페널티 <laughs> 카드를 하나. Hit your arm. 예.
이거 손목 때리는 거예요.
손목 때리는 거네요. 제가 손목을 마음 아프지만 한번 한 대만 때리는 거죠.
아예 한 대 때리면 되죠.
그죠?
뭘 얼마나 많이 때리려고 그래요.
세게 때려 빨갛게
아, 왜 그래요, 왜?
아. <laughs>
그 소리 조절이 되거든요. 이번에 소리 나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카드 뽑으세요.
네, 미션 카드. 이번에는, 200점과 가까운.
네.
이번엔 누가 먼저 치죠?
먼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190점입니다. 예. 자. 예! <laughs> 제가 지질 않네요. <laughs> 지고 싶은데. 자, 페널티 카드 하나 꺼내보시죠.
아, 또.
아, <laughs> 자, 뭔데요, 한번. 아, 노래. 그 노래 좋습니다. 무슨 노래?
안 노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사 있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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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나타났다.